大家好，这个星期过得好吗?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일 동안 잘 계셨습니까? 오늘은 우리 중국어 회화반 18번째 강의입니다. 온라인 강의 제18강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제5강 우리 조금 했었어요. 새 단어 배웠고요. 새 단어 舒服라는 단어 배웠고요. 舒服 편안하다. 예. 不舒服 그러면 불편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今天我不舒服 그럼 오늘 나 불편해. 그러니까 오늘 나 컨디션이 안 좋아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肚子, 肚子는 뭐다 그랬죠? 배예요. 배. 肚子. 疼 아프다. 그래서 肚子疼 그러면 배가 아파요. 头 머리가 더워요. 头疼 하면 머리가 아파요. 이렇게 되고요. 그다음에 开始, 开始 이거는 시작하다, 개시하다 이거였었죠. 그다음에 从, 从은 어디 어디부터 출발점을 말하는 거예요. 혹은 어디 어디에서. 그다음에 更, 更은 부사예요. 더욱 혹은 더 덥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덥다. 혹은 오늘은 어제보다 더 춥다 할 때 更. 厉害, 厉害는 지독하다, 심하다, 예, 혹은 대단하다, 혹은 뭐 사납다 이런 뜻이 돼요. 厉害. 饺子, 예, 饺子는 저 만두예요. 만두, 饺子. 그다음에 包, 包는 빚다 혹은 싸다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두를 빚다 할 때는 包饺子 해요. 包饺子. 그다음에 碗, 碗는 그릇이에요. 그래서 명사도 되고 양사도 돼요. 그래서 饭碗 그러면 밥그릇이 되고요. 一碗 그러면 한 그릇 이렇게 되는 거예요. 碗. 그리고 우리 지난 시간에 从이라는 단어 배웠었죠. 从이라는 어법, 이거는 从은 어디로부터 혹은 어디서부터 출발점을 말하는 거예요. 출발점. 예. 그래서 뒤에는 종종 어디서부터 혹은 어디까지 이럴 때도 있었죠. 그럴 때는 从 A 到 B 이런 격식이 되겠죠. 예, 到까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예, 예를 들어서 我从韩国来,我从韩国来 그 뭐죠? 나는 한국에서부터 혹은 한국에서 온다. 출발점을 말하는 거죠. 我从韩国来. 그럼 나는 한국에서 왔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从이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예. 다음에 또 하나 从今天到明天.
下雨. 예, 예를 들어서 이런 말이 있어요. 从今天到明天下雨. 그 뭐죠? 从 이거는 뭐죠? A 到 B예요. 그러니까 뭐죠? A부터 B까지 이런 형식이 되겠죠. 그러니까 뭐죠? 从今天가 오늘부터 B까지는 뭐죠? 내일까지. 그 다음에 下雨 비가 내린다. 그래서 시간적, 공간적 거리. 예, 이걸 말할 때도 从 A 到 B 이거예요. 그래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걸 말 안 할 때는 그죠? 출발점만 말할 때는 从 하나만 쓰면 되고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했을 때는 从 A 到 B 이런 격식으로 여러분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요. 예, 从 A 到 B 이렇게요. 그래서 从은 출발점, 항상 출발점이에요. 예, 그 다음에 이거는 그저 출발점에 있으니까 그래서 나는 한국에서 왔다. 여기서는 오늘부터 끝은 어디죠? 내일이잖아요. 그래서 오늘부터 내일까지 비가 내린다. 그래서 从今天到明天下雨. 그 다음에 우리 회사 뭐 직원들도 자주 쓰는 말이죠. 오후 2시부터 3시까지 회의래. 그 뭐죠? 예, 从今天下午2点到3点 해야 되죠. 从2点到3点 그러면 2시부터 3시까지 이렇게 되겠죠. 从2点到3点开会 그러면 회의를 한다. 이게요. 예, 그래서 이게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첫 번째 어법이었어요. 첫 번째 어법. 그리고 정도보어 말을 조금 하다가 우리 시간 돼서 못 했거든요. 오늘은 우리 집중적으로 두 번째 어법 정도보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예. 정도보어는요, 동사나 형용사 뒤에 놓여서 정도보어라는 게 보충 설명해 주는 부분이에요. 예. 그래서 이거는 동사 혹은 형용사 뒤에 붙어요. 예. 동사나 형용사 뒤에 붙어서 이 정도보어가 동작이나 상태가 동작이나 상태의 정도가 어떠한지를 말해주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정도보어는 동사나 형용사 뒤에 붙어서, 그러니까 동사, 다시 할게요. 예. 동사 또는 형용사 뒤에 붙어서 여기 오는 거예요. 동사나 형용사 뒤에 붙어서 이게 보어예요. 예. 동작이나 상태, 정도가 어떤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요리를 하는데 요리하는 정도가 어떤지, 그럼 요리를 잘한다, 혹은 요리를 못한다, 혹은 요리를 맛있게 한다, 요리를 맛없게 한다, 이런 정도를 표현할 때 이 정도보어를 쓰는 그거예요. 그래서 동사나 형용사와 이 보어 사이에는 반드시 이거 的가 들어가야 돼요.
예, 이것도가 정도보어의 상징이라고 여러분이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항상 이거 정도보어, 이 보어가 뭐죠? 예를 들어서 먹었는데 잘 먹었다. 예, 잘 먹었어요. 그럼 뭐죠? 먹다 동사가 되죠. 吃. 그때 뭐죠? 잘 먹었다 하니까 뭐죠? 정도보어로 표시해야 되니까 이것도 따라와야 되죠. 吃得. 그때 뭐죠? 잘 먹었으면 아주 잘 먹었어요. 很好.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吃得很好 그러면 잘 먹었습니다. 예. 또 예를 들어서 睡 잠자다. 睡得很好 그건 뭐겠어요? 잘 잤습니다. 같은 이치로 睡得很好 그러면 잘 잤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여기서는 잘 먹었습니다. 먹는데 잘 먹었다. 근데 이번에는 吃得 먹는데 아주 느리게 먹는다. 밥을 천천히 먹어요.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그럴 때는 뭐죠? 吃得 뒤에 很好 대신에 뭐죠? 很 뒤에 뭐죠? 느리다, 慢. 吃得很慢 하면 되겠죠. 吃得很慢 하면 밥을 천천히 먹는다. 예, 반대로 밥을 빨리 먹어요. 그럴 때는 뭐죠? 我吃得很快 그래요. 그러면 나는 빨리 먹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는 빨리 먹어. 이렇게. 예, 그래서 항상 동사 또는 형용사 보어가 이 뒤에 붙어요. 동사나 형용사 뒤에 보어가 붙고요. 그 다음에 동사와 형용사 이거와 보어 사이에는, 정도보어 사이에는 반드시 이거 得가 들어가야 된다. 이걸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 得는요, 반드시 동사나 형용사 바로 뒤에 붙어야 돼요. 동사나 형용사와 得 사이에는 아무것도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 두 개와 얘 사이에는 아무것도 들어가면 안 돼요. 바로 붙어야 돼요. 동사 뒤에 얘, 아니면 형용사 뒤에 얘, 바로 붙어야 돼요. 다른 게 들어가면 문장 문법적으로 틀려요. 예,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항상 동사 뒤에 얘를 붙이고 뒤에는 그 정도를 말이죠. 어떻다. 빠르면 빠르다, 느리면 느리다, 맛있으면 맛있다, 뭐 잘하면 잘한다, 뭐 이렇게요. 예, 그래서 이게 정도보어예요. 예, 정도보어. 근데 정도보어가 약간 변형이 조금 있어서 여러 가지 그게 있어요. 교재 한번 볼게요. 일단 교재 설명 먼저 볼게요. 예, 66페이지예요. 66페이지에 정도보어 <clears throat> 2번이요. 여기 보면 정도보어는 동사나 형용사 뒤에 놓여서, 예, 제가 말씀드렸죠. 동사 혹은 형용사 뒤에 놓인다. 이 정도보어가.
그래서 뭐죠? 동작이나 상태의 정도가 어떠한지를 나타낼 때. 그래서 동작이 어떻다 혹은 상태가 어떻다 이럴 때는 다 정도보어를 써야 돼요. 예. 그래서 동사와 형용사와 정도보어 사이에 이게 得가 들어가야 된다. 이게요. 그래서 보면 이게 기본 형식이 있죠. 동사 또는 형용사. 그 다음에 得가 있고 뒤에 정도보어예요. 예. 예문이 몇 개 있어요. 여기 보면 你 그 다음에 동사가 왔죠. 说 말하다. 근데 말을 뒤에 보어가 뭐죠? 很快 빨리 말한다. 그러니까 당신은 말이 빨라요. 이럴 때가 있죠. 그래서 你说得很快 하면 돼요. 你说得很快. 그러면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친구랑 같이 밥을 먹는데 친구가 너무 빨리 먹을 때, 그럴 때 내가 너 너무 빨리 먹어 이래 말할 때가 있겠죠. 그럼 뭐 어떻게 하면 되죠? 你吃得很快 하면 되겠죠. 여기서는 说는 말하다, 너 너무 빨리 말해. 이거하고 너 너무 빨리 먹어. 동사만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你吃得很快 하면 되겠죠. 你吃得很快, 너 너무 빨리 먹어. 이거예요. 두 번째 보면 他唱, 唱은 부른다는 뜻이에요. 노래를 부르는 거. 他唱得很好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죠? 쟤는 잘 불러요. 노래를 잘 부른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예, 他唱得很好 이거였어요. 그래서 목적어를 가진 동사인 경우 동사 뒤에, 그러니까 다시 한번요. 목적어가 있을 때 지금까지는 你说得很好,他唱得很好 이거였어요. 그죠? 동사만 나오고 뒤에 명사 무엇이라는 목적어가 없었어요. 예. 근데 이번에는 목적어를 가진 동사인 경우, 그러니까 이 동사가 목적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책을 봐요. 친구가 책을 보는데 책을 너무 빨리 봐요. 그럴 때 내가 너 너무 빨리 본다. 你看得很快 혹은 你看得太快了 이렇게 되겠죠. 근데 너 책 너무 빨리 봐. 책이란 명사가 나올 때가 있어요. 예, 책이란 명사 나올 때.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뒤에 동사를 반복한 뒤 정도보어를 씁니다. 이때 처음 나온 동사는 생략이 가능하다. 예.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요. 원래는 你看得很快 이게요. 你看得很快 이건 뭐죠? 너 너무 빨리 본다. 예, 너 책, 근데 뭐란 거 없어. 근데 너 너무 빨리 본다. 너 아주 빨리 본다. 이거였어. 근데 너 책 너무 빨리 봐. 그럴 때는 书라는 단어가 있었잖아요. 书라는 목적어가 나왔어요. 이럴 때는 你书 그 다음에 뒤에 요걸 해주면 돼요. 书看得很快.
이렇게요. 그러니까 목적 없을 때는 그죠? 직접 你看得很快 그죠? 동사만 있고 목적 없을 때는 명사가 없을 때는 그죠? 앞에 공식처럼 你看得很快인데 근데 목적어가 있을 때 뭐 책 혹은 밥 뭐 이런 명사 목적이 있을 때는 요 看 앞에다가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원래는 여기다가 书 예, 그러니까 이 앞에다가 여기 그랬잖아요. 이거는 똑같죠. 앞에다가 그죠? 책을 하는 명사를 붙여준 거예요. 이럴 때는 한국식과 같죠. 너는 책을 너무 빨리 봐. 그걸 你书看得很快. 예. 혹은 너 요리 너무 잘해. 你 요리 잘해. 그러니까 뭐죠? 菜 요리죠. 菜 그때 뭐죠? 동사가 뭐죠? 做가 되죠. 做得很好 이렇게 되죠. 你菜做得很好 이렇게 되죠. 혹은 그래서 이건 명사, 명사. 그 다음에 뒤에는 그 아까 동사가 없을 때 그저 쓰는 그 용법 똑같아요. 정도보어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 목적어 있을 때는 그저 목적어 먼저 써주고 뒤에 정도보어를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你书看得很快 혹은 你菜做得很好 이렇게 해주면 돼요. 제일 쉬운 방법이 이거예요. 예. 근데 문제는 여기에 그거 있어요. 함정이 하나 있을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너는 요리를 잘한다. 그러면 여기처럼 你菜做得很好 그러면 끝이에요. 다 된 거예요. 你菜做得很好 그러면 다 된 말인데 내가 실수로 你菜做得很好 했으면 되는데 내가 실수로 모르고 你做菜 그래 버렸어요. 요리한다 이 생각에 做菜 해버렸어요. 做菜 이렇게 돼버렸어요. 이거 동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做菜 그 다음에는 이거에 와야 되죠. 做得很好 해야 되죠. 예, 做得很好 해야 되는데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你做菜得很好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 你做菜得很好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이거 得는 뭐죠? 정도보어의 상징이다 그랬대요. 정도보어. 이거 정도보어는 반드시 뭐다 그랬죠? 동사나 형용사 바로 뒤에 붙어야 된다 그랬죠. 근데 여기 뭐죠? 菜 요리 명사예요. 명사 뒤에는 이거 得가 붙을 수가 없어요. 예, 명사 뒤에는 이거 菜 이거 得가 붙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나는 이미 做菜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거 得를 내가 쓰기는 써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 일때 어쩔 수 없이 이거 得를 쓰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이거 做를 한 번 더 중복해 줘요. 你做菜做得很好 이렇게요. 예. 你做菜做得很好 이렇게요. 你做菜得很好가 아니라 你做菜做得很好 한 번 더 중복해 줘요. 이거 得를.
예. 왜냐면 내가 菜를 말했으니까 菜 뒤에는 得를 붙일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得를 쓰기 위해서는 반드시 동사를 한 번 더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你做菜做得很好 이렇게요. 혹은 같은 이치로 하면 너 책 너무 빨리 본다. 你看书看得很快. 혹은 너 밥을 너무 빨리 먹어. 你吃饭吃得很快 이렇게요. 예, 그래서 그렇게 말해도 되고요. 다음에 또 뭐죠? 습관대 이제 조금 내가 숙련이 되지만 앞에 이거 동사는 생략이 가능해요. 좀 전에 이것처럼 이거 생략이 가능하면 你菜做得很好，你菜做得很好 똑같죠? 이렇게요. 예, 그러니까 두 가지예요. 일단은 목적어가 없을 때는 그저 동사 뒤에 得, 그다음에 뒤에 정도보어 써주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너 빨리 먹는다 그럴 때는 你吃 동사가 나와야 되죠. 빨리 먹는다. 무엇이라는 명사가 없으니까 그저 동사만 먼저 말해주면 되죠. 你吃得很快 이러면 되죠. 예, 你吃得很快. 예, 그 다음에 너 너무 빨리 쓴다. 글자 쓰는데 얘가 너무 빨리 써요. 쓰다, 写. 그래서 그것도 같죠. 你写得很快 이렇게 되겠죠. 你写得很快. 예. 근데 이제 목적어가 있을 때가 있어요. 명사가 나올 때가 있어요. 너 글자를 너무 빨리 써. 글자를 쓰다 写字였었죠. 예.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죠. 你字写得很快 해도 되고요. 你字写得很快. 혹은 거의 어려울 때는 모르고 내가 你写字 그랬어요. 做菜처럼 你写字 그러면 写를 한 번 더 중복해 주는 거예요. 你写字写得很好 이렇게요. 你写字写得很好. 예, 이렇게 하면 정도보어의 완전한 표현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교재 보면 66페이지. 예. 좀 전에 그렇죠. 아래 보면 목적어를 가진 동사일 경우에는 동사 뒤를 동사를 반복한 뒤 정도보어를 쓴다. 그래서 보면 동사 앞에 그 형식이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동사, 그 다음에 또 정도보어 이런 격식이었어요. 예. 그래서 보면 你 원래는 说汉语说得很好 해도 되고요. 아니면 说를 빼서 你汉语说得很好. 두 번째, 他做菜做得很好吃 해도 되고요. 아니면 他菜做得很好吃 이렇게요. 예, 이런 격식이에요. 다음에 아래는 이쪽 페이지는 정도보어의 부정문이 있어요. 우리 옛날에는 부정할 때는 뭐죠? 我去 그러면 我不去 술어를 부정했어요. 근데 여기서는 술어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여기는 동사를 아니 보 뒤에 뭐 동사 뒤에 또 뒤에 오는 그 부분 보를 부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他打篮球打得 그 다음에 긍정할 때는 他篮球打得很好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打得不好.
예, 보어를 부정해 주는 거예요. 혹은 他做菜做得很好 이거는 긍정이죠. 근데 요리를 잘 못해요. 그러면 他做菜做得不好 이렇게요. 보어 성분을 부정해 준다 이거예요. 정도보어 의문문도 같아요. 이거는 뒤에 또 정도보어 뒤에 吗만 붙여주면 돼요. 예, 그래서 뭐죠? 你做菜做得好吗? 혹은 你菜做得好吗? 예, 이렇게 물으면 돼요. 혹은 你跑步跑得快吗? 혹은 你跑得快吗? 너 달리기 빨리 하니? 뭐 이렇게요. 예, 그래서 뒤에 得 뒤에 吗를 붙여주면 돼요. 예. 그래서 이거는 정도보어의 의문문이었어요. 예. 그래서 의문문도 두 가지 예문이 있죠. 他踢足球踢得好吗? 예, 그러면 그는 축구를 잘 찹니까? 혹은 他跑步跑得快不快? 이거는 정반 의문문이죠. 他跑步跑得快不快? 걔는 달리기를 빨리 하나요? 빨리 하지 않나요? 이렇게 달리기가 빨라요? 안 빨라요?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정도보어의 용법이었어요. 정도보어. 예, 그러니까 정도보어는 다른 거 없어요. 동사 뒤에 得를 붙여주고 그 다음에 뒤에 보어 성분, 잘한다, 못한다, 상태가 정도가 어떤지 말해주는 거예요. 정도가 어떻다. 이렇게요. 예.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목적어, 명사가 있을 때는 목적어를 먼저 말해주고, 그 다음에 원래 하던 그 정도보어 그것만 써주면 돼요. 예, 그래서 나는 요리를 잘한다. 그러면 我菜做得很好.我菜做得很好. 근데 실제로 我做菜 해버렸을 때는 뭐다 그랬죠? 做菜 했을 때는 做를 한 번 더 중복해 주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我做菜做得很好. 숙련되면 직접 我菜做得很好. 동사 한 번만 써주면 돼요. 근데 실수로 做菜 해버렸으면 做를 한 번 더 중복해줘요. 예, 我做菜做得很好. 예, 이렇게요. 예, 이래서 이거를 정도보예요. 정도보. 네. 그러면 오늘 우리 시간상 여기까지 진도로 나가고요. 예, 항상 제가 공식을 하나 한 번 더 그걸 할게요. 정도보란 동사와 정도보, 예, 이 사이에 반드시 이거 得가 들어가야 된다 그랬죠. 이거 得가 들어가야 돼요. 뭐뭐 得. 예. 그래서 이거 得가 들어가지 않으면 정도보어로 표시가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중요한 문제. 예.
그러면 오늘의 우리 퀴즈. 네, 시간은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의 퀴즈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의 퀴즈요. 좀 전에 그걸 했을 때, 복습할 때, 어제 배운, 지난 시간에 배운 단어 복습했을 때 제가 그걸 한 게 있었어요. 단어 중에 음식 하나 그거 한 게 있었는데요. 제가 이 음식을 말하면 한국어로 뭔지 여러분이 맞추는 거예요. 이 음식을 한국어로 우리말로 뭐라고 표현하는지 맞추는 겁니다. 饺子,饺子,饺子. 네, 饺子는 우리말로 무엇인지 여러분이 맞추는 겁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好，大家再见。